너무 걱정돼서 안 되겠어. 집을 가자. 아! 야, 미친놈아. 어. 언니 고생이 많지. <laughs> 야, 얘 솔직히 아마 빡치고 있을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진짜로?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약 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뭐든지 무기가 되는 알피지 무기모으기라는 알만툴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게임이 해외에서 상당히 인기가 많다는데 어디 한번 얼마나 대단한지 신명나게 중독되어 보겠습니다. 야스피! 오, 어느 평화로운 세계의 평화로운 마을에 사는 견습 무기상인 웨코. 번듯한 무기상인이 되기 위해 웨코는 오늘도 강력한 무기를 찾아다닌다. 그때 슬라임 무리에게 둘러싸이고 말았다. 아이고, 갑작스런 전개. 싸우고 싶어도 웨코에게는 무기가 없다. 절체절명의 위기. 하지만 웨코에게는 번듯한 무기상인이 되겠다는 꿈이다. 이런 거에서 질 수는 없다. 아, <laughs> 미치. 야, 슬라임 진짜 너무 대충 그린 거 아니에요? 자, 시작하자마자 게임 오버되는 사태를 피하고자 웨코의 모든 것을 건 싸움이 시작된다. 호호. 결국 죽을 것인가? 아니, 무슨 뭔 슬라임 소리가 왜 이렇게 어? 웅장해? 웨코는 생각했다. 맨손으로 싸우면 승산이 없어. 뭔가 무기를 쓸만한 게 없을까? 그때 웨코는 돌아가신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떠올렸다. 웨코, 폼미, 이 아비의 말을 잘 듣거라. 무엇이든 무기로 삼아 싸워라. 그래야 진정한 무기상인이다. 꼬까닥. 아니, 웨코는 생각했다. 뭐야, 아빠? 무기가 없으면 무기가 될 물건을 찾으면 되지. 자, 무기로 쓸만한 물건을 주어서 저 슬라임 무리를 해치우자. 아, 세상에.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사용한 적이 없는 무기다. 아, 이런 식으로. 어, 그렇군요. 뭔가, 뭔가 좀 웃긴데? 대답이 없다. 그냥 시체인 모양이다. 아, 이거는 공, 이거. 아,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뭐, 뭔 이런 게임이 다 있어! 어? 아, 공격이, 아, 아니, 이걸로도 이길 수가 있네요? 아, 즉사, 어. 아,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시체가 좀 강한데? 야, 잠깐만. 아니, 부서지고 말았어! 아니, 잠깐, 그러면 이것도? 과연? 와, 뭐야, 이거! 아, 이 게임 약 빨았잖아! 나무로, 아, 근데 해골이 더 세. 자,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은 상당히 이상한 게임입니다. 아, 이거 내구도가 있구나. 어, 아, 이런 식으로, 아, 부파되네. 아, 설마, 설마, 설마 하겠지만. 아, 미친! 아니, 연꽃 연못을? 이거 오복지 그냥 다 쓸 수가 있네요? 오. 와, 이건 뭐하는 게임이야? 네, 일단 공격력이죠. 그렇죠. 야, 아니, 이상하잖아. 슬라임 무리를 이상하게 이겼어. 헐. 말도 안 돼. 이렇게 웨코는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여 멋지게 슬라임 무리를 무찔렀다. <laughs> 이 기세를 보여서 번듯한 무기상인이 되어야지! 에, 진짜 무기상인이 진짜 평범한 직업이 아니었구만. 슬라임 좀 불쌍하구만. 무기, 모기, 뭐든지 무기가 되는 알피지. 헐.
어, 언니 어서와.
목소리가 왜 이러냐고요? 원래 변성기라 그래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고생했어. 그래도 무사해서 다행이야. 언니는 강하구나.
아 참! 갑자기
이번 주 무기 타임즈에 이런 기사가 났어. 읽어봐.
발견! 전설의 무기! 이 세계 곳곳에 잠들어있는 로망, 그 중에서도 어마어마한 로망으로 가득 찬 정보를 본지가 입수했다. 이 세계 어딘가에 먼 옛날에 봉인된 전설의 무기가 잠들어있다는 정보다. 그 무기의 이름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 이 소문을 접한 모험가들이 <laughs> 이 미친놈들이 <laughs> 아니, 이런 제목이 왜 저래? <clears throat>
전설의 무기래. 언니가 가져오면 되겠네.
아주 비싸게 팔 수 있을지도 뭐. 아니, 거기서 왜 돈으로 팔려냐? <laughs> 아니, 너무 놀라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다. 너무 강해서 연우 터지는 소드? 아무도 못 쓰는. 아니, 무기 이름이 너무 구리잖아. 구려.
뭐 정말로 전설의 무기를 찾으러 가겠다고? 농담을 한 얘기인데. 그런데 표정을 보니 진심이구나.
근데 솔직히 이 정도 말이면은 언니 보내려고 이렇게 말을 꺼낸 걸 수도 있어요. 어, 마치 포켓몬 전개네.
그 대신 반드시 찾아와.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 돌아가신 아빠를 위해서도.
아니 야, 여기서 아빠를 파네? 헐, 새끼들이. 어? 뭐야? 아니. <laughs>
언니! 그렇다고 바닥을 까면 어떡해! 아, 그러게.
아, 아 여기다가 놓아두면 무기를 팔 수 있구나. 오, 그래? 어, 무기가 없고요. 아, 이천오백 원이야. 와, 개비싸. 너로 정했다. 올려놓자. 와, 이렇게 축소가 되는구만. 헐. 무기점 외포요yon. 헐. 그러면은 좋은 생각이 있는데, 일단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아, 안돼! 언니, 언니! 언니! 우리 그...
<laughs> 언니 안 돼요. <laughs> 오호. 살기 위해서라면 어쩔 수 없단다. 그래, 살기 위해서란다. 미안하다. 아이고 세상에. 그냥 여동생 폼에게 말을 가면은 회복할 수 있구만. 오, 안 되겠어. 너무 걱정돼서 안 되겠어. 집을 가자. 아! 아! 야, 미친놈아. 어! 언니 고생이 많지. <laughs> 야, 얘 솔직히 아마 빡치고 있을 것 같아. 아, 잠깐만. 아, 진짜로? 아. <laughs> 오케이. 와. 와, 진짜 게임 다. 여러분 진짜 마을을 떠나던 그때 웨코는 문득 아버지의 기억이 떠올랐다. 어, 어 외포 파파의 이름이 <laughs> 구리다. <laughs> 난 이 세계 모든 무기를 가지겠어. 그리고 아버지 흉내내어 주변의 풀을 무기로 삼아 놀고는 했다. 정말 자랑스럽구만. 아마 하늘에 계신 아버지도 집을 무기로 사용하는 나를 보면서 아주 기분 좋아하시겠죠? 아, 갑자기? 갑작스런 전개. 헐. 아니, 세상 이렇게 갑자기 슬퍼진다고?
위코, 봄비, 이 아비의 말을 잘 듣거라. 무엇이든 무기로 삼아 싸워라. 그래야 진정한 무기상인이다. 꼬까닥.
어? 왜 그걸 생각했다. 명언스러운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 개소리!
아니 세상에. 아니 보통 이럴 때는 복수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아빠가 누구한테 당했는지? 자, 아빠 같은 무기상인이 되기에 꼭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를 반드시 찾고 말겠어. 충분히 지금 무기가 현우 터지거든요? 아, 무기가 상당히 어우, 어우. 아, 역시 존나 세요. 우리 집의 왼쪽 절반인 무기상점 공간. 휘잉휘잉 휘두르면 무기로 살 수 있다. 전설의 무기를 찾아다니던 외코는 수상한 동굴에 도착했다. 그 이름은 정말 구리다. 하지만 어쩌면 전설의 무기에 관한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어허, 그렇구만. 어? 뭐야? 딱 봐도 그 견적 나오는구만. 오케이, 커다란 무기가 필요하다. 일단 죽여. 오케이, 좋아. <laughs> 야, 친구가 필요하다. 나에겐 친구가 필요해. 데려가자. 친구로 맞아! <laughs> 날카로운 눈물이 많지만 영약하다. 영약한 새끼! <laughs> 아, 미쳤다. 정말 제가 해본 게임 중에서 정말 이상한 게임인 건 맞아요. 어, 정말 이상해요. 아, 세구나 이게 좀. 어, 나름 세네. 뭐야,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감사합니다. 올림이었다. 이렇게. 그 무기 이름이 뭐였지? 무기 이름? 현우 터지는 무기였다. 아, 맞다. 아. 오. 오, 괴조 비자야! 비자야! 아, 비자야. 어, 쉣! 어, 쉣! 잠깐만. 회복, 회복 빨고. 어. 잠깐만. 와, 쎄! 잠깐만요. 내 거야, 넌! 좋아! 피자야, 넌 내 거야! <laughs> 피자를 이겼다! 치산 놈. <laughs> 아, 이런 식으로도 이길 수가 있구나! 게임 편하다. 어, 그녀는 무기의 힘을 사용하는 것으로 괴조 비자야를 보기 좋게 이길 수 있었다. 그때였다! 이렇게 머릿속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 카이바군의 목소리. 야이! 치사한 놈! 강한 자여 잘 쓰러뜨렸도다. 그대에게 힘을 주리라. 오, 오. 몸속에 무언가가 솟구쳤다. 미라클백이. 야, 이 치사한 녀석들. <laughs> 정말 치사하게 깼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 필살 오일을 익히면 적에게 공격을 마칠 때마다 게이지가 조금 쌓입니다. 아, 이게 진짜 약 빨았네. <laughs> 어, 세 가지 그거. 음, 방금 그 목소리 뭐였지? 어쩌면 신종 사기일지도 몰라. 그러나 나머지 세 개 시련을 제패하면 전설의 무기로 향하는 길이 열린다. 그 목소리는 분명히 그렇게 말했다. 마치 전설의 무기 현우 터지는 게 어디 있는지 알고 있듯이 말이야. 정말 왜 그런 생각했다. 이렇게 된 이상 믿고 가보자! 믿고! 믿고 거른다! 어? 뭔 소리야. 이래야 신정사기에 맞서는 웨코의 싸움이 막을 올렸다. 엔딩인가요? 오, 드디어 모든 걸 잡을 수 있겠어. 하지만 나올 거예요. 어. 오, 야, 좀 팔렸네. 어, 야, 노인도 팔렸네. <laughs> 아, 사실 납치를 좀 했었거든요. 아, 무기를 산 손님이 감사 인사를 남긴 모양이다. 자, 일단은 여기다가 일단 보스 선택하고, 일단 시장에서 만난 손님, 그, 그리고 거기서 얻은 무기를 넣읍시다. 오케이. 와, 세상에. 우린 이제 부자가 될 거라고. 언니, 이제 우린 부자야. 아. 쉬었다 가자. 자, 오늘 무기 모으기 약자의 동굴에 있는 괴자비자야 보스를 물리치고 판매대에 올려나기에 성공하였고요. 현우 터지는 무기를 얻는 그날까지 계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